속초 여행 가볼만한 곳 베스트. 여름휴가지로 훌쩍 떠나고 싶은 아름다운 바다가 있는 속초. 속초 여행에서 들러봄직한 곳들을 담아봤습니다. 속초의 아름다운 곳들을 맞이하러 함께 가보실게요. 첫 번째 코스는 외옹치항의 맑은 바다와 파도바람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외옹치 바다향기로입니다. 이곳은 롯데 속초 리조트에서 기부 체납한 시설로 롯데 리조트 쪽으로 올라가면 이런 경관을 보실 수 있습니다. 대나무 숲을 내려오면 외옹치 바다향기로가 나옵니다. 바다 향기로를 걷다 보니 제주도 함덕 해변이 떠오르네요. 6.25 전쟁 이후 줄곧 출입이 통제된 외옹치항은 2018년 62년 만에 개방된 곳이라고 해요. 오랜 동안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았던 곳이라 그런지 투명하고 맑은 바다가 아름다운 곳이었네요. 강렬한 태양빛이 장렬하는 더운 날이었지만 맑고 투명한 바다를 볼 수 있는 곳. 아름답고 깨끗한 외옹치항 바다향기로였습니다. 두 번째 코스는 등대해수욕장 옆에 위치한 등대 전망대 앞의 바다입니다. 등대 전망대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봤는데 물이 맑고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제주도와는 비슷하면서도 다른 색깔의 바다색. 속초만의 바다색이 또 다른 매력인 듯해요. 푸르른 바다는 언제나 마음을 설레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저 멀리 동명해교와 영금정이 보이네요. 한 곳에서 여러 여행지를 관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세 번째 코스는 속초에서 설악산으로 들어가는 길에 위치한 야트막한 돌담길이 예쁜 상도문 돌담마을입니다. 이곳은 지역 주민들이 거주하는 사람 사는 마을이라 조용조용 조심조심하면서 눈으로만 감상해야 해요. 여기 마을은 아늑하다는 생각이 절로 드는 곳입니다. 흰둥이가 돌담 위에 올려져 있네요. 야옹이도 돌담 위에서 한가로이 쉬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 위에 그려진 그림들이 정말 리얼하더라고요. 한적한 마을을 거닐며 소소하게 볼거리가 많더라고요. 감성 넘치는 아그파 필름과 간판이네요. 길 건너편에는 멋들어진 나무들이 가득하고요. 아기자기한 조각상과 미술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고즈넉한 마을의 분위기가 매력적인 곳. 도문동에 위치한 상도문 돌담마을입니다. 네 번째 코스는 신라시대 화랑이었던 영랑이 아름다움에 반해 풍류를 즐겼다는 영랑호 범바위입니다.
그리 많지 않은 계단을 오르면 됩니다. 영랑호의 아름다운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영랑정 뒤로 커다란 범바위가 보이네요. 엄청나게 큰 크기의 영랑정 범바위입니다. 묘한 분위기의 암석들이 독특한 느낌이 드는 곳이네요. 바위 옆에서 영랑호를 내려다보며 풍류를 즐긴 신라시대 화랑 영랑을 떠올려봅니다. 아름다운 영랑호와 함께 할 수 있는 범바위였습니다. 다섯 번째 코스는 백사장의 길이가 500m로 수심이 얕고 경사가 완만하여 물놀이하기 좋은 속초 해수욕장입니다. 해변 뒤로는 소나무 숲이 울창하게 있습니다. 최근 해수욕장들이 포토존 만들기에 너도나도 동참하는 분위기라 여러 조형물들이 있습니다. 인싸각 나오는 포토존들이 꽤 있습니다. 속초 바다향기로 계단도 있네요. 그래도 바다는 아무리 조형물이 멋있다고 한들 시원한 파도 소리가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맑고 청량한 소리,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 산호와 사랑 이야기. 시원한 파도가 넘실대는 속초 해수욕장입니다. 여섯 번째 코스는 돌산바위에 부딪혀서 나는 파도 소리가 마치 거문고 소리처럼 오묘하다는 영금정입니다. 저도 요번에 한 곳인데 저 끝에 보이는 것은 영금정 정자이고 영금정은 그냥 돌로 된 산을 뜻한다고 합니다. 영금정 위에서 동명해교와 해돋이 정자가 보이네요. 왼쪽으로는 등대 전망대와 시원한 바다가 보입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을 수 있는 영금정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코스는 1997년 동명동 주민들이 모은 기금으로 조성된 해돋이 정자와 새로 지어진 동명해교입니다. 왠지 모르게 천국으로 향하는 길 같은 느낌? 동명해교에서 바라본 맑고 투명한 동해바다. 동해가 깊은 줄만 알았는데 엄청나게 맑네요. 다리 사이로 쭈그리 자세로 찍어봅니다. 바다 위로 펼쳐진 다리 위에서 푸르른 하늘, 시원한 바람, 푸르른 바다가 있는 동명해교였습니다. 여덟 번째 코스는 속초 8경의 하나로 올라가는 계단이 꽤나 높고 험난했던 속초 등대 전망대입니다. 계단들이 높은 편이라 저질 체력인 저한테는 힘들었네요. 아찔함도 느껴지는 높이입니다.
날개 같은 조형물이 있는 곳까지 올라갈 수 있네요. 등대 안까지는 갈 수가 없는 듯 하더라고요. 앞서 나온 영금정, 동명해교 등이 모두 근방에 있는데 이곳이 가장 높은 곳에서 바라본 속초바다네요. 사방을 둘러봐도 그림같이 아름다운 속초바다네요. 아홉 번째 코스는 1952년 10월 5일 양양 본당에서 분리되어 설립된 춘천교구 소속의 동명동 성당입니다. 영금정, 동명해교, 등대전망대, 동명동 성당 모두 근처입니다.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속초 경관이 잘 보입니다. 딱히 뭔가 볼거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영금정 코스 때 한번 둘러보기 좋은 동명동 성당입니다. 10번째 코스는 6.25 때 북에서 피난 내려온 함경도 실향민들이 정착한 마을 아바이 마을입니다. 아바이란 함경도 사투리로 보통 나이 많은 남성을 뜻한다고 합니다. 감성 넘치는 이런 곳들도 있고요. 재미있는 조형물들도 있네요. 아바이 마을은 송승헌, 송혜교, 원빈의 가을 동화로 유명해졌는데요. 사람의 힘으로 오가는 갯배가 특히 유명하죠. 속초 시내와 청호동 아바이 마을 사이에 놓인 속초항 수로를 건너는 유일한 교통수단이 갯배라고 합니다. 배를 철선에 고정시켜 갈고리를 철선에 걸어 당기면서 배를 앞으로 끌어당기는 방법으로 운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노약자를 제외하고는 모두 갈고리를 끌어야 한다고 합니다. 11번째 코스는 속초 옛날의 모습의 향기와 감각 있는 젊은 사장님들이 만나서 아름답게 빚어진 거리 소호거리입니다. 속초 시외버스 터미널 뒤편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현대적인 공간, 레트로한 공간 여러 가지가 섞여서 볼거리 많은 아기자기한 거리라고 할까요? 벽화들도 간간히 보이더라고요. 레트로한 감성의 가게들이 조금 더 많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힙한 느낌이 더 많더라고요. 산책하듯 둘러보기 좋은 소호거리였습니다. 12번째 코스는 여행으로 지친 발의 피로를 온천수로 풀어줄 수 있는 노학동에 위치한 척산 족욕공원입니다. 이용료는 무료이고 수건과 방석 대여료는 1,000원입니다. 수건과 방석을 가지고 오시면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설악산 내려오는 길에 위치하고 있어서 등산 후에 지친 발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도 괜찮겠네요.
크기는 아담한 편이고 번잡하지 않은 곳에 있어서 발과 마음의 휴식을 취하기 좋은 곳 같습니다. 오감이 즐거운 척산온천 꼬꼬마을. 쿠키 체험, 피자 체험도 있으니 아이들과 오기 좋겠네요. 1월과 2월 한겨울에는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속초여행 가볼만한 곳 베스트 재미나게 보셨나요? 투토로그 채널에선 속초 맛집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세 설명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게요. 푸르른 바다, 시원한 바람, 파도가 넘실대는 아름다운 곳 속초. 여름휴가 때는 즐거운 마음으로 속초 방문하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재미있고 즐거운 여행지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